내가 그럼 딱 삼 분 동안만 얘기할게. 아, 따로 시간 내서 얘기하면 너무 진지해 보이니까 컵라면 익을 동안만. 나중에 제사 이런 거 지내지 마. 아, 제사 음식 중에 내가 좋아하는 거 하나도 없어. 정 기념하고 싶으면 뷰 좋은 데서 술 한잔하면서 내 생각하든가. 테이블에 먹고 싶은 거 올려놓고. 아, 그리고 내 장례식장에서 정신 놓고 있지 마. 거기 아마 나랑 안 좋았던 애들 다 올 거야. 뭐 현주, 예나, 은진이, 정미. 걔네들 오면 뭐라고 하는지 좀 잘 들어봐. 이상한 소리 하면 싹 다 고소해줘. 그 사자 명예훼손죄? 그런 거 있잖아. 아, 그럼 내가 해? 난 관청 속에 들어가 있을 텐데? 내 생각엔 아무도 안 올 것 같거든. 당신 좀 울어. 울 거지? 뭐 이왕이면 사람들 많이 볼 때? 카메라 많이 돌아갈 땐 더 좋고. 마음이 딱 반반이야. 슬퍼해줬으면 좋겠는데 또 너무 슬퍼하는 건 싫고. 날 영원히 기억하는 건 약간 부담스러운데 또 금방 잊어버리는 건 열받고. 그냥 날 좀 아까워해주면 좋겠다. 내가 없는 세상을 좀 아쉬워해주면 좋겠다.